지난주에 저희가 또 촬영을 하나 끝마쳤죠.
네.
처음으로 SEW 라인을 취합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시점에는 룩북 사진들이 올라와 있을 건데, 이게 SEW 라인 자체가 처음부터 막 자본이 많아서 만든 라인이 아니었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라오면서 만들어 왔거든요. 돈 벌어서 거기다 쓴 것 같아요. <laughs> 그게 더 좋은 옷을 만들기 위한 과정이기도 하고 의미 있는 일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서 계속 해왔는데, 어느덧 이제 한 컬렉션의 사진은 나오겠다 싶은 정도의 스큐가 됐잖아요. 그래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직관적으로 보여드리고자 촬영을 했습니다. 이번 모델 캐스팅도 범규님이 <laughs> 이 정도면 거의 에이전시 스카우트 담당이 아닌가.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진짜.
시니어 모델분은 이제 그동안 같이 작업해 오셨던 정병선 선생님과 함께 했고, 또 다른 모델분은 또 고객으로 찾아주셨던 홍일선님, 범규님이 또 캐치를 하셔서 이렇게 또 함께 하게 됐는데, 개인적으로도 느낌이 굉장히 좋았고 그분들이 전달해주는 분위기가 좋았죠.
맞아요.
이번 컨셉을 아카이브를 근간으로 한다가 SEW의 키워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단순히 이쁜 옷을 만드는 게 아니라 세월을 지속해온 힘을 가진 옷들을 하나씩 발굴해내는 느낌으로 아카이브라는 단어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프로토콜에서 촬영을 했잖아요.
네.
감사하게도 이 자리를 빌어서 또 한번 감사의 말씀을. 네.
그 프로토콜 대표님께서 이렇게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그 공간에서 촬영을 하게 됐고요. 근데 프로토콜의 그 메시지 하나의 키워드가 레코드잖아요. 거기서 좀 착안을 한 게 아카이브라는 단어 자체가 기록이 쌓여서 만들어진 게 아카이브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Record from the past to the present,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기록을 SEW의 슬로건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프로토콜이라는 곳에서 촬영을 한 게 또 그런 의미가 중첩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앞으로 쌓아가는 기록들이 SEW로 표현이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스타일링까지 담기는 다 힘들 것 같고 품목별로 디테일하게 전달을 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첫 번째로 저희가 출시한 제품 중에 정글 퍼티그 자켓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켓이 많이 달린 밀리터리 베이스의 자켓 하면 떠올리는 자켓 중에 하나가 정글 퍼티그 자켓이었는데 SS 시즌에 어울리는 자켓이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했었어요. 이름 자체도 이제 지역성을 좀 띠고 있잖아요. 그런 느낌도 있고, 저는 이제 정글 퍼티그 자켓 세대 중에 4세대 베이스를 했는데 이 4세대 베이스에 쓰인 그 ripstop 소재가 계절성에 잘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소재를 택하게 됐고, 근데 이제 저한테 오리지널이 있는데 굳이 새롭게 SEW에서 출시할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뭐가 다른가를 중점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글 퍼티그 자켓이라는 품목이 주는 힘은 몇 장의 사진만 봐도 느껴지거든요. 같이 코디를 했을 때 주는 밀리터리 자켓의 힘? 그런 게 분명히 있는 품목이라서 선택을 한 거고, 군용품의 봉제가 오리지널이 주는 깊이감은 있지만은 완벽하지 않을 때가 꽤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투박한 부분이 있죠. 저희 SEW 라인에서는 그런 부분은 현대적으로 메이킹을 다 바꿨고요. 이렇게 뒤집어 봤을 때 옷의 만듦새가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placket 쪽을 보면은 이제 오버로크를 이렇게 말아놨는데, 저희는 이제 다 안으로 싸서 시접 부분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뒤집어서 봤을 때도 정말 깔끔하게 완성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어깨 라인이나 암홀 라인, 와끼 라인 이런 부분을 전부 다 체인 스티치를 쳤단 말이에요. 체인 스티치를 친 부분은 세탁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puckering이 지게 되며 물 빠짐이 생기면서 자연스러운 색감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내부적으로 깔끔한 것도 심미적으로 보기 좋을 뿐더러 그런 변화도 이제 시간을 지내면서 같이 경험하실 수 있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원단감이 다릅니다. 옷의 가격에서는 원단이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끗 다름이죠. 한 끗 다른 촉감이고 한 끗 다른 착용감이 나오고, 그것 때문에 이제 가격이 비싸지는 부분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원단에 대해서 추가로 말씀드리자면은 티피코사의 organic cotton으로 만든 cotton ripstop 소재인데 원단 자체도 washer finish 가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단 자체도 washing을 한 원단의 색감이어서 매력이 있었는데 저희는 옷을 완성한 상태에서 washing을 한 번 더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톡톡한 질감이 있고요. 축률이 다 잡혀 있으면서 약간 바스락거리는 질감이 더 잡혔거든요. 촉감이 오리지널이랑은 완전히 다르다. 그리고 포켓의 proportion이나 이 사이의 간격 같은 것들이 제가 볼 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잡혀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전체적인 밸런스도 조금 더 동양인 체형에 맞습니다. 팔의 길이라던가 어깨나 품의 밸런스라던가, 뭐 기존에 저희 옷을 좋아해 주신 분들은, 사이즈감을 좋아해 주신 분들은 그거에 맞게 또 잘 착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X-large 사이즈라서 저한테 좀 오버하긴 한데 포켓의 위치가 어떤 말씀이신지 알 거예요. 근데 이게 뭐 좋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아무튼 이런 느낌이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색감 자체도 저희가 새 컬러로 발매를 했는데 현대적인 옷들이랑 더 매칭이 쉬운 매력적인 컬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한 봉제 부분과 원부자재가 제가 생각하는 기준을 다 충족했기 때문에 이제 세탁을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 변화를 즐기기만 하면 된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느낌이고요. 두 번째 설명드릴 제품은 이번에 처음으로 제작하게 된 셀비지 데님 팬츠와 자켓입니다. 기존에 저희 스테디 에브리웨어 라인이 일상에서 편하게 유니폼처럼 활용하기 좋은 일상복으로서의 데님 팬츠를 만들었다면 이 셀비지 데님 팬츠는 그냥 셀비지 데님만의 고유함을 좀 담고 싶었던 제품입니다. 컬러는 블랙 컬러와 중청 컬러 두 개로 냈고요. 이번에 반응이 좋다면은 인디고 컬러와 조금 더 진한 중청 컬러를 발매해 볼 예정입니다. 일단 색감을 이렇게 택한 거는 스테디 에브리웨어에서 안 쓰인 컬러감이기도 하고 지금 계절에 좀 입고 싶은 약간 주관성이 짙습니다. SEW 라인 자체가. 블랙 진들이 찾으면 잘 없잖아요. 셀비지 데님은 더더욱 없고, 그래서 이 red stitch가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블랙 진을 선택했고요. 그리고 뭔가 washing을 안 넣은 상태의 블랙 셀비지 진이 입고 싶었습니다. <laughs> 범규 씨도 워낙에 블랙 진을 좋아하고 수요가 있었어 가지고 택하게 됐고요. washing적으로 말하자면 이제 중청에서 washing의 밀도를 좀 높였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쓰지 않는 빈티지한 복각 washing 베이스고요. 실질적으로 washing 공장 사장님께서 오래 입었던 데님을 근간으로 판을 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빈티지 washing을 입혔고, 저희가 이번에는 button fly가 불편하긴 한데 셀비지 데님에 어울리는 디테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데님 button fly는 그래도 이 리벳이 튼튼하게 고정이 돼 있어서 조금 더 편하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래야만 이 washing의 개연성이 또 생기고 <laughs> 이 댕고 쪽에 이런 부분 부분 오래 입어서 생기는 무릎 쪽에 이런 fading이나 뒤쪽 무릎 쪽에 fading, 이쪽에 cat wash, 그리고 댕고 쪽에 버튼 워싱, 이런 부분들이 매력적으로 워싱이 나온 제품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크로키사의 셀비지 데님을 사용했고요. 온스는 14에서 14.5온스 스탠다드 두께감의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이 selvedge는 뭐니 뭐니 해도 이 불규칙적인 조직감이 매력적인 원단인 것 같아요. 그거를 최대한 잘 살리고 싶었고, 봉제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당연히 밑단은 체인 스티치를 사용했고요. 이제 숨은 재미라고 치면은 리벳 같은 경우에 뾰족한 침을 감싸는 리벳이 요즘에는 더 주를 이루는데, 저는 이제 침이 삐져나오는 리벳을 사용했습니다. 이래야지 약간 원단이 튀어나오면서 빈티지한 질감을 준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원단이 조금씩 삐져나와 있거든요, 리벳마다. 그런 부분이 좀 매력적이고, 뒷포켓에 bartack을 hidden bartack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이 bartack에 쓰인 리벳도 뾰족한 리벳이라서 세탁을 많이 하시면 이쪽이 푹 튀어나오는 그런 모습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재밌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hidden bartack 같은 경우도 잘 안 해주거든요. <laughs> 근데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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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요소들을 같이 즐겨보면 어떨까 해서 만들었고요. 물론 이제 비싼 데님들이 많고 워낙 잘하는 데가 많은데 저희만의 또 무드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약간 복각식으로 되었지만 레플리카적으로 재현한다기보다는 제가 좀 재밌게 느꼈던 디테일들을 살린 셀비지 데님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켓의 경우에는 뭔가 셋업으로 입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켓도 안쪽 placket이 selvedge로 되어 있는 그런 디테일을 살렸고요. 아, 여기 포켓 안쪽도 셀비지 라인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재밌죠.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은근 신경이 많이 쓰는 옷이다. 공장에서 굉장히 싫어했다. <laughs> 하지만 그럴수록 좀 재미있는 요소가 들어가니까 이런 요소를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셋업으로 입을 수 있는 자켓의 경우는 리바이스 1세대 자켓을 베이스로 했고요. 저는 그 플랩이 없는 1세대 자켓 모양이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말이 있던데 전시 상황에서 원단이 부족해서 이제 플랩마저 이제 떼버렸다, 원단 소요량을 낮추기 위해서 뭐 그런 <laughs> 우스갯소리도 있던데 그런 이야기들도 재밌고요. 그 1세대 trucker 자켓의 특징이라면은 뒤쪽에 벨트 조임이 있습니다. 그 조임을 하면은 좀 볼륨감이 생기면서 또 빈티지스러운 실루엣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서 그 디테일도 살렸고요. 근데 너무 몸에 딱 맞는 그런 실루엣은 불편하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생각하는 편안한 적정선에 있는 trucker 자켓의 실루엣을 살렸습니다. 과하게 오버하지도 않고 과하게 타이트하지도 않은, 그러면서도 암홀과 품이 여유감이 있는, 그래야 손이 자주 가잖아요. 손이 자주 가는 옷이 좋은 옷이라는 생각은 SEW 라인을 만들면서도 변함이 없기 때문에 기존의 복각 브랜드의 데님과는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laughs> 저희가 바지들도 라인업이 좀 많아졌죠. 셀비지도 추가됐고 m65 필드 팬츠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코튼 70%에 코듀라 나일론 30% 혼방에 매력적인 원단을 선택했고요. 기존의 오피서 치노 팬츠도 restock이 되었다가 reorder 준비 중이고요. fatigue 팬츠도 플럼 색깔과 기존 올리브 색깔이 재입고 되었다가 지금 많이 소진된 상태입니다. 이런 팬츠들은 버튼 플라이에서 지퍼 플라이로 바꿨어요. 데님과는 또 모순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은 단추보다는 태그 버튼이 튼튼하고 단추는 살짝 조심스럽게 뗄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변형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일본의 빈티지 지퍼를 복각하는 왈데스사의 지퍼를 사용해서 빈티지함은 간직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지퍼 쪽이 이제 폴리가 아니라 코튼이거든요. 이런 게 이제 물빠짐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또 그런 부분이 좀 재밌을 것 같고, 기본의 오리지널 m65 필드 팬츠와 실루엣이 좀 다릅니다. m65 필드 팬츠가 조금 짧고 넓고 엉덩이가 더 타이트한 편이거든요. 실루엣적으로 저희 옷과 더 매칭이 잘 되는 실루엣으로 변형을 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리지널은 상의와 결착하기 위한 그런 버튼들이 많은데 그런 불필요한 요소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모두 제거를 하고 깔끔하게 정리를 한 상태입니다. 이런 필드 팬츠의 수요가 아무래도 여름에 빛을 발하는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여름에는 상의가 단조로워지잖아요. 최대한 얇은 반팔 티셔츠를 많이 입게 되는데, 그럴 때 이런 밀리터리 팬츠를 같이 매칭을 하면은 조금 더 다양해 보이고 코디가 밀도가 높아지는 효과가 있어서 이런 팬츠를 제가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47를 냈었죠. French trouser를 냈었던 거고, 이번 해에는 m65 필드 팬츠가 어떨까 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샴브레이 셔츠도 거의 완성 단계에 있거든요. 룩북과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샴브레이 셔츠와 매칭을 해도 굉장히 어울립니다. 이어서 말씀드린 상반기에 추가될 SEW 제품으로는 샴브레이 셔츠가 있습니다. 다크 블루 컬러와 라이트 블루 컬러 두 가지로 냈고요. 두 컬러 다 매력 있는 제품입니다. 로컬사의 lightweight 샴브레이 원단을 사용했고요. 되게 빳빳하게 나온 원단이었는데 저희가 워싱 가공을 통해서 조금 더 제가 생각하는 샴브레이 터치감과 색감을 다 잡은 제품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매그놀리아 미스 같이 가서 샴브레이를 샀잖아요. 샴브레이도 시계열적으로 열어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모습으로 변형을 해왔고, 일본의 유수의 브랜드에서 복각을 많이 하는 품목인데 작업복이죠. 블루 워커를 상징하는. 저는 그때 매그놀리아 미스에서 샀던 40년대 샴브레이 셔츠 원형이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은 카라가 double needle stitch가 아니라 16분의 1 스티치로 마감이 되면서 첫인상이 조금 달라요. 그 부분이.
카라 부분이 셔츠의 얼굴같이 보일 때가 있는데 이게 double needle stitch가 아니라서 완벽한 작업복의 느낌보다는 균형점이 좀 중간으로 맞춰지는 그런 요소가 있고요. 그 외적으로는 이제 포켓의 밸런스도 선적으로 딱 떨어지는 육각형의 형태로 매칭이 되어 있어서 좋았고 그런 부분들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거젯을 넣어서 사이드 측면의 실루엣이 살 수 있도록 그런 디테일을 다 살렸고요. 그 40년대 원형에서 느낄 수 있는 매력적인 포인트들 살리면서 실루엣적으로는 조금 더 웨어러블한 그런 패턴으로 수정을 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나왔어요. 두 컬러 다 가질 생각입니다. <laughs> 오피서 치노 팬츠를 처음 내면서 사업이 망해도 평생 입을 수 있는 옷을 만들고 망하겠다 <laughs> 이런 마음으로 처음 만들었던 게 SEW 오피서 치노 팬츠였고, 저는 그 마음은 크게 변한 게 없습니다. 사업이 망해도 이건 내가 예전에 만들었었어 <laughs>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인생이 괜찮은 인생이 아닌가 싶거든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옷을 만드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마음으로 만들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